잔치라는 찬양을 한번 불러볼 거예요. 앞으로 좀 많이 불러볼 거니까 우리 친구들 얼른 빨리 익숙해집시다. 불러볼게요.
하나님, 작은 우리의 삶에 매일 잔치가 열렸으면 해요. 우릴 기다리시는 당신의 손을 잡고 행복하게 노래했으면 해요. 다른 서로를 안아주고 격려하고 위로했으면 해요. 그리고 그런 노래들로 많은 사람을 초대했으면 해요.
하나님,
하나님, 작은 우리의 삶에
당신의 나라가
당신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해요.
우리를 안아주시는
우리를 안아주시는 당신의 품 안에서 사랑하며 노래했으면 해요.
자, 한 번 더 불러볼게요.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작은 우리의 삶에
매일
매일 잔치가 열렸으면 해요.
우리를 기다리시는
우릴 기다리시는 당신의 손을 잡고 행복하게 노래했으면 해요.
다른 서로를
다른 서로를 안아주고 격려하고 위로했으면 해요.
그리고 그런 노래를
그리고 그런 노래들로 많은 사람을 초대했으면 해요.
하나님,
하나님, 작은 우리의 삶에
당신의 나라가
당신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해요.
우리를 안아주시는
우리를 안아주시는 당신의 품 안에서 사랑하며 노래했으면 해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불러볼 텐데 이번엔 다 같이 한번 용기 내서 불러봅시다.
하나님, 작은 우리의 삶에
매일 잔치가
매일 잔치가 열렸으면 해요.
우리를 기다리시는
우릴 기다리시는 당신의 손을 잡고 행복하게 노래했으면 해요.
당신의 손을 다른 서로를 안아주고
다른 서로를 안아주고 격려하고 위로했으면 해요.
그리고 그런 노래들로
그리고 그런 노래들로 많은 사람을 초대했으면 해요.
하나님 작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 작은 우리의 삶에
당신의 나라가
당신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해요.
우리를 안아주시는
우릴 안아주시는 당신의 손 안에서 사랑하며 노래했으면 해요.
하나님 작은 우리의 삶에 한 번 더 부를게요.
하나님, 작은 우리의 삶에
당신의 나라가
당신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해요.
우리를 안아주시는
우릴 안아주시는 당신의 품 안에서 사랑하며 노래했으면.
사랑하며.